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코이즈 제가 주말에 좀 언급을 드렸던 종목인데 주가 많이 올라갔죠. 그쵸? 주가 많이 올라간 상태고 오늘 상한가 좀 도달했어요. 앞으로 이게 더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 이제 과거에 물려 계신 분들이 좀 있거든요. 이 종목 자체가 과거에 한번 작전을 섰던 종목이죠. 10,000원까지 올렸던 종목이에요. 10,000원. 1,000원 하던 거를 거의 8배, 9배 올렸던 종목인데 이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고가에 좀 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올 수는 있지만 분명히 제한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드디어 이제 내 본전이 올까 말까 하면서 굉장히 많이 고민들을 하실 텐데, 일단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의 본전까지 올 수 있는 자리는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2,500원에서 2,700원 정도? 여기가 단기적으로 고점이 잡힐 가능성이 높아요. 잘 올라오더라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봐봐요. 첫 번째 저항 잡히는 데가 지금 1,930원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항 잡히는 자리가 내일 상한가 자리예요. 즉 지금 12월 9일인데 12월 10일 요 자리가 내일 단기 저항이 좀 잡힐 수 있는 자리거든요. 여기서 상한가 간다고 하면은 1,950원 정도 되잖아요. 그쵸? 근데 1,950원 자리 자체가 지금 뭐 한 자리요? 저항이 있는 자리요. 그래서 내일 구간에서 앞에 구간 한 번 더 상한가 만들어주면 정말 이 다음날, 이때 있죠. 이때 무조건 1차 정리하셔야 돼요. 내일 상한가 나온다? 정리해야 되고, 내일 상한가 안 나오더라도 어쨌건 저항 자리에서 맞고 밀리는 과정에 있어서 추가적으로 탄핵 관련된 내용으로 계속적으로 밀어붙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12월에는 계속적으로 이슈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계속적으로 정치 테마주가 12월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에 있어서 추가적인 상승을 바라봐야 되고, 그리고 코이즈라는 종목 자체가 회사가 좋은 게 아닙니다. 확실한 건 정치 테마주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고, 실적을 보시면 알겠지만 만년 적자 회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집중해야 되는 건 이번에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 시드머니 있죠. 시드머니. 요 시드머니 잘 본전이나 약손실에 매도할 거라 그러면 잘 챙겨 두셔야 돼요. 잘 챙겨 두시고, 코이즈가 일단 더 올라올 수 있으니까 일단 보유하시되 이 주가가 6,000원까지 쭉 올라올 거라는 생각을 일단 머릿속에 하고 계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분명히 지금 자리에서 내가 물려있는 구간이 여기도 많거든요. 이 자리 한 4,000원대도 많아요. 근데 이 자리가 제가 뭐 못 간다 안 간다 이게 아니라 단기적으로 일자로 이렇게 오기 힘들다는 거야. 왜? 거래량 보이시죠?
여기 앞에 구간 거래량 있잖아. 터진 구간. 이 구간에서 많은 사람들이 물려있단 말이에요. 유상증자도 이때 했었고, 보이죠? 유상증자도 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물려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건 유상증자 신주 물량이 나왔을 때부터 해서 매물대가 쌓여 있을 거다. 그래서 집중하시는 게 올라갈 때 뭐 해야 된다? 몇 타점 잡아내야 된다. 일단 단기적으로 보고 있는 구간이 2,500원 구간이긴 한데 여기 1,950원 자리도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내일 한번 체크 한번 해봐야겠죠. 요 자리. 그래서 일단 코이즈 이렇게 보도록 하고 우리가 주봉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주봉도 보면은 장기 평선이 많이 뭉쳐져 있는 데가 있죠. 이런 구간. 장기 평선 겹쳐 있는데 여기와 그 다음 요 자리. 제가 말씀드린 1,950원 이 자리, 그리고 여기 이 자리도 1차 저항이 좀 잡히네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 일단 요 자리 지금 밑에서 이렇게 그어볼게요. 이렇게 그었을 때 요 자리 1차적 저항이란 말이에요. 요 자리도 얼마? 1780원에서 1950원. 그럼 내일 구간에서 만약에 공중에 뜨는 모습이 나온다. 예를 들어서 뭐 요런 식으로, 자, 요런 식으로, 자, 요렇게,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뭐 요런 식이든지 공중에서 어떻게 꼬리든 윗꼬리든 달면서 버텨주는 모습을 보인다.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자, 요런 식으로 버텨주는 모습이 이렇게 보인다. 윗꼬리 달면서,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쉽지 않네. 이거 참 쓰기가 쉽지가 않아. 쉽지가. 왜 안 지워질까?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요런 뭐 꼬리를 달거나 어쨌건 요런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고 공중에 버텨준다라고 하면 이거는 결과적으로 매물을 받은 거거든요. 이런 모양이나 아니면 음봉으로 떨어지는 모양. 음봉으로 떨어지면서 어쨌건 꼬리 달고 잡아준 모양. 이런 모양이 나오면은 결과적으로 앞에 구간 매물을 받아준 거예요. 그래서 내일 구간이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내일 구간 중요할 것 같고, 혹시나 내가 지금 코이즈를 들고 있는데 물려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희망회로 돌리면서 무조건 여러분 본전 오니까 버티세요 이런 말씀 안 드릴 거예요. 올라왔을 때 비중을 축소하던지 하세요. 여러분 봐봐요. 700원, 800원 할 때 여러분 기분 어땠어요? 와, 진짜 짜증난다. 열받는다. 진짜 내 본전 좀만, 아, 내 본전도 아니야. 아, 마이너스 한 20% 30%만 오면은 진짜 나 던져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들, 지금 주가 올라오니까 무슨 생각하고 있어요? 내 본전까지 오지 않을까? 내 본전 넘어오지 않을까? 더 수익 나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오랜 시간 기다렸는데 이제 버텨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하실 텐데 절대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주식이라는 건 결과적으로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기회가 왔을 때 매도할 수 있는 것도 어떻게 해요? 실력이에요. 내 본전이 오는 걸 기다리고 매도를 못해서 나중에 이걸 놓쳐가지고 손절도 못한다? 정말 그 상실감 엄청 나거든요. 제가 잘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 구간에서 내가 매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생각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번호 하나만 딱 남겨놓을게요.
제가 이쪽에 텔레그램방 운영을 좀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주말에 또 이렇게 정치 테마주 관련돼서 또 정리를 좀 해드렸어요. 정치 테마주 관련돼서 또 정리를 해드렸었는데 제가 이 코이즈라는 종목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이 갈 것 같다라고 또 말씀을 좀 드렸었죠. 영상 잠깐만 좀 확인을 해보면, 자, 제가 얘네들이 이거 매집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이유를 잠깐 말씀드렸어요. 잠깐만 좀 볼게요.
점상을 만들어 놓고 다른 애들은 다 올라갔잖아. 봐봐. 잘 봐봐요. 내가 뭐라 했어요? 올리려면 매집을 해야 된다 그랬지. 매집을. 봐봐요. 이 친구가 점상을 만들어 놓은 거는 분명히 어떠한 세력들이 개입이 됐다라는 거죠. 점상가로. 그리고 나서 이렇게 주가를 밀었다는 거. 이렇게 주가를 밀었다는 거. 그러면 여기서 1200원, 1250원에서 매도 물량이 쏟아졌다는 거잖아. 근데 우리가 사실 보면은 매도 물량이 그렇게 나올 만한 구간이 없어요. 사실. 매도 물량 그렇게 나올 만한 구간이 없다고 여기서. 아, 여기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올 거지 않습니까? 하겠지만 사실상 주가의 위치를 보면 이 자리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했겠습니까? 거래량 아예 바닥권인데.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봤을 때 정확히 말씀드리지만 이 자리는요. 이 자리는 여기 있는 사람들의 물량을 뺏기 위한 자리예요. 다 이재명 건 다 올라갔는데 왜 얘만 빠졌겠어요? 뭐요? 매집한 거예요, 매집. 그럼 뭐예요? 코이즈를 날릴 수 있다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코이즈가 시간외가 조금 올랐는데 어쨌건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코이즈 같은 종목들을 어떻게 끌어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매집을 통해서. 그러니까 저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죠? 코이즈 어떻게 됐어요? 상한가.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정확한 타점을 좀 잡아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물론 제가 100% 맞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타율이 나쁘지 않아요. 일단은 지금 정치 테마주 말고 모든 종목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정치 테마주 위주로 영상을 좀 찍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체크하셔서 계속적으로 정치 테마주 관련된 내용을 좀 정리해서 올려드릴 겁니다. 그렇게 되면 텔레그램방 입장은 010-9201-6329 이쪽으로 뭐 코이즈 입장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을 여러분들 도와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정치 테마주 관련돼서 사실상 지금 이재명 관련주 많이 올랐고 안철수가 많이 올랐고 한동훈 관련주 많이 올랐잖아요. 그럼 이쪽에서 분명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란 말이죠. 그런데 올라간 놈이 계속 안 가요. 정치 테마주는 순환하면서 올라갑니다. 이재명 관련주가 A부터 뭐 Z까지 있다라고 하면 A, B, C, D, E, F, G가 올라가고요. 다음에는 얘네가 빠지고 얘네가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반복해요. 그럼 우리가 이해가 안 되잖아요. 아니 정치 테마 이재명 관련주 다 올라가야지. 근데 시장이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재명 관련주가 아니었다가 이재명 관련주로 엮어서 올리듯 나오거든요. 매집이 잘 된 애들. 제가 그런 관련해서 이쪽 보시면은 PPT 하나 좀 만들어 놨거든요. 보시면은 이쪽에 정치 테마주 관련주에서 하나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 정치 테마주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정치 테마주 관련돼서 지금 이재명 관련주, 그 다음에 뭐 안철수 관련주, 그 다음 한동훈 관련주. 자, 이렇게 올라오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요거 말고 지금은 뭐 이재명과 그 다음에 안철수와 그 다음 한동훈과 동문인 종목들이 많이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죠? 뭐 대학 동문이거나 아니면 고등학교 동문이거나. 근데 이 다음 테마는 뭐가 도냐면은 동문이 다 올라가잖아. 그 다음 뭐요? 이재명 대표랑 사진 찍은 대표, 한동훈 국힘 대표가 대표와 뭐 사진 찍은 대표. 그러니까 그걸 보셔야 돼. 이게 처음에는 동문으로 갔다가 동문이 너무 많이 오르잖아. 그러면은 이제 당대표와 사진 찍은 애들, 그러니까 이재명, 안철수, 한동훈과 사진 찍은 종목들이 올라가고 대표들. 그러니까 뭐 A기업의 대표가 이 사람들 사진 찍었다. 그럼 관련주로 엮어서 올라가고요. 이 테마가 다 올라가면 그 다음 뭐가 올라가냐면은 같은 이씨, 같은 안씨, 같은 한씨 이쪽을 통해서 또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 정치 테마주도 테마가 있어. 동문으로 갔다가 뭐로 가요? 사진 찍은 데, 그 다음 같은 성씨, 이런 식으로 테마가 또 돈단 말이야. 정치 테마주 안에서도 이걸 여러분이 캐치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관련돼서 이 정치 테마주의 순환, 그리고 종목들 앞으로 뭐 이재명 대표와 한동훈 대표와 아니면 누구예요? 아니면은 뭐 안철수 대표와 사진을 찍어서 과거에 올라갔던 종목들이 또 있어요. 제가 많지는 않습니다. 한 종목이 두세 개 정도씩 되는데 제가 요거 정리해서 여러분들 보내드릴 거니까 지금 많지는 않지만 종목들이 어쨌건 지금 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요 종목들을 보셔야 된다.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들이 그냥 위에 번호 010-9201-6329로 테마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요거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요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라고 보내라고요? 010-9201-6329로 테마 두 글자만 보내시면 돼요. 이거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한번 보시고 정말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체크해 보세요. 정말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 지금은 동문이 올라가지만 이 다음은 보통은 그래요. 사진 찍은 대표들, 그 다음에는 같은 성씨, 뭐 성씨가 먼저 갈 수도 있어요, 이번에는. 근데 일단은 다 정리해놨으니까 사진 찍은 애들이나 아니면 성씨나 정리해놨으니까 받아가셔서 지금 올라가는 종목들 잡는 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도박이나 다름없어요. 이재명 관련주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저항선에 위치한 종목들도 많거든요. 안철수 관련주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되면 지금 구간 제대로 대응을 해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테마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